제가 맡은 부분은 이제 홍인간 사상 고조선 건국철학 부분인데 보면요, 우리 역사 관련된 부분, 이제 중복되는 부분은 되도록 빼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정보 같은 이런 부분을 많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우리 교육기본법의 중요성이라는 것은 헌법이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얼마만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것을 이 문구를 고치기 위해서 전문가라는 사람들을 동원했는데, 저는 전문가 동원했길래 뭐 우리나라 국민들 한 1,000명, 10,000명, 뭐 10만 명 <laughs> 이 정도 이제 조사를 한 걸로 알았는데, 보고서 보니까 그게 아니고 21명요? 21명? 그것도 전문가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나중에 조금 이따 그분들 이제 내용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결론을 내가지고 홍인간을 삭제하자고 이렇게 딱 나오더라고 보면요. 그 관련된 분들 전화를 해드려봤습니다. 전화를 해가지고, 국회의원 그 보좌관들 있잖아요. 왜 국회의원님께서 저 홍인간을 삭제하자고 했습니까? 하니까 저기 있는 분들 대부분이, 물론 이제 제일 앞에 이름 있는 분들 저분이 이제 주도했죠. 나머지 분들은 이름을 썼습니다. 그렇게 전화를 다 하면 하는 말이 뭐냐? 우리도 그거 몰랐어요. 모르고 국회는 서로 이제 뭐 입법을 할 때 아시죠? 바로 서로 서로 도와주는 그게 있습니다. 일손 도와주는 게 있습니다. 뭐냐, 누가 입법을 하면 다른 사람들 서명해주고 제 양반이 또 도와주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뭐냐면 여기 뭐 스물 뭐 여러 명 이제 12명이라더니 나오지만은도 한 분만이 실제로 오고 나머지는 어떻습니까? 서로 이제 문학할 때 도와준 것처럼 이름 써준 겁니다. 모릅니다. 그 비서진들한테 물어봐도 홍인간이 저렇게 되는 줄을 몰랐다. 우리는 빠지겠다 하는 그런 국회의원도 나왔고 보면요. 홍인간에 대해서 아는 분들도 정치인들 너무 부족합니다. 이번에 홍익인간 사태 이게 나온 것이 결국은 저는 역사관 부재라 보거든요. 특히 대한민국 역사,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정치인들이 역사, 우리나라 역사와 문화를 모르면서 앞에서 뭐 정치인들이 나서는 자체가 그것 때문에 지금 나중에 보시면 동북공정 다 당하고 지금도 할 말이 없어가지고 가만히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치인들도 그렇고 이런 상황까지 몰고 갔습니다. 자, 현실은 여러분들 보시면 저렇게 다 추상적이나 표현해놨는데, 자, 보겠습니다. 또 중요한 게 뭐냐, 홍인간도 빼고 국민도 빼자 하더라고요. 국민도 빼고 민주시민, 민주주의라는 쪽으로 용어를 넣자고 했습니다. 대부분 이제 홍인간만 체크가 됐죠. 중요한 게 또 뭐냐, 국민을 빼자입니다. 국민. 여러분들 국민을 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가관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국가관이. 전 세계가 서로 뭐 다 오픈합니까? 지금 전쟁하는 거 보면 아시죠? 미국도 그렇고 모든 국가는 뭐 연합국이든 뭐든 뭐 여러 다양한 인종이 구성됐던 자기 국가 간의 국가 이익을 최선을 우선으로 어떻습니까? 살아가는 것이 현대사회인데, 문제는 뭐냐면 민주라는 이름하에 이번에 홍인간도 빼고 국민도 빼자고, 그러면서 이제 민주라는 용어를 잡아넣자고 이렇게 이제 이번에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면서 야, 이는 국가관도 무너뜨리는 사건이고 우리 민족의 역사관 자체를 어떻습니까? 정신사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사건이다. 이렇게 저는 평가를 했습니다.
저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보여드리고요. 참가한 인물들 뭐 실명제 안 하겠습니다. 그냥 이름만 여러분들 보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저렇게 전문가라고 참여를 시켰고 보면요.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전문가라는 뭐 데이터를 이렇게 해놨는데 아까 우리 이제 이근철 교수님 말씀처럼 대학 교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학생도 있습니다. 과연 저 사람들 21명이 대한민국을 대표했을지 할 수 있을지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보거든요. 특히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보시면 우리나라의 실정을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우리나라는 어디에 영향을 제일 많이 받습니까? 선거 나갈 때도 어디 눈치 봐야 되죠? 솔직히 깨놓고 나면 종교입니다. 그죠? 솔직히 종교 눈치 보잖아요. 그죠? 다행인 것은 앞에 참여했던 이 21분이 어떤 말 그대로 어떤 특정 종교의 사람이랐다면 아마 100% 홍익인간을 삭제하자고 나왔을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죠? 보면요. 근데 다행히 아니게 쉽게 말하면 홍익인간을 끝까지 고수하자는 그런 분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역사라든지 문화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할 때는 저는 반드시 뭘 잡아넣어야 되냐. 그 참여한 사람들의 종교 성향 그리고 정치 성향을 넣어놔야 됩니다. 그 데이터를 가지고 나중에 객관성을 띄어야지 우리나라 이 심각한 어떻습니까? 그러면서 평화롭게 공존하잖아요. 우리나라처럼 전 세계 모든 종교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히트 치면서 싸우지 않고 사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홍익인간 나라 아닙니까, 이거? 그죠? 그런데도 이제 뒤에서는 이런 벽이 존재하는 것이 종교의 벽이 가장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심각하게 존재하고 있는데 이런 것을 반드시 저는 깔고 들어가야 된다 봅니다. 특히 이제 또 단군에 대해서 바라보는 시각이 어떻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지 보면요. 단군에 대한 시각이 부정적이었다면 아마 홍익인간 삭제에 전부 다 100% 다 삭제에 동의했을 겁니다. 그죠? 이런 중요한 요소를 빼놔놓고 각계 전문가라는 이름을 도용해가지고 홍익인간을 삭제하자. 저는 그거는 뭐 저는 학술이라고 생각지도 않습니다. 너무 유치한 거고 보면요. 여러분들도 뭐 어디 반성할 때 뭐 다 하지 않습니까? 설문조사. 그러면 보통 하면 뭡니까 보면? 보통이 부정입니까? 이것저것 하기 싫다는 겁니까? 예? 근데 이 양반들 보니까 보통이 부정적이래 가지고 저쪽으로 데이터를 갖다 넣었더라고 보면요. 세상에 촌에 반성해도 안 해본 사람들인지, 어? 이런 식의 논리를 가지고 야 그래서 57.2%가 홍익인간을 반대한다고. 저거는 코미디입니다. 코미디. 코미디. 저걸 가지고 국책에 어딥니까? 돈을 받아가 국가의 돈을 받아가지고 영국기관 인해가지고 국회의원까지 나서가지고 홍익인간을 없애자. 참 너무너무 유치한 수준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유를 홍익인간 삭제 이유도 보시면 이념이 추상적이다, 모호하다, 해방 후 친일교육계다, 현대사회 부적절하다, 국가 이념 뭐 이 관련된 쭉 이야기하면서 어떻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이걸 자체를 이해 못하겠어요, 보니까. 어? 여기 있는 표현 자체를 이해하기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이게.
이 말이 됩니까 보면 이념이 추상적이다, 모호하다, 자국민 중심의 개념이다. 이거는 저는 초등학교 신입게 나온 아들 하는 이야기. 어? 초등학교도 뒷문으로 들어갔다 가지고 앞문으로 나오는 애들. 여러분들, 그 애들도 저런 표현 안 씁니다. 홍익인간이 어떻게 자민족 개념에 언어입니까 보면. 어? 참 그래서 뭐냐, 어릴 때부터 교육이 중요하다는 거. 예? 홍익인간 삭제를 반대한 분들, 그분들 다시 초등교육 시켜야 됩니다. 예? 홍익인간이 뜻이 뭔지도 모르고 모호하다, 추상적이다, 자민족 중심이다. 저렇게 이해한다는 자체가 상상을 초월하는 것이요, 상상 불허입니다. 여러분들, 현실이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까 나오죠. 아까 팔경일우라고. 어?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양반들 아까 이 교수님 정확하게 지적했지만은도 친일파들이 반대했다. 이 친일파들이 속된 말로 이렇게 뭐 홍인간을 이번에 어떻습니까? 이 넣는 것을 해가지고 지금 홍인간을 우리 헌법에 넣었다. 그런 역사 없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게 뭐냐, 한국대학신문에 그대로 나온 데이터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저것 때문에 물론 많이 이견을 어떻습니까? 싸우죠 보면요. 싸워가는 과정에서 나중에 하나로 만들어집니다. 하나로 만들어지는데 특히 이때 반대했던 인물이 아까 말한 것처럼 어떻습니까? 결국은 북한으로 월북한 인물인 바로 여기 나오죠 보면요. 동경상대를 나온 자익계. 그리고 이제 또 홍인간을 반대한 사람들이 대부분 누구냐? 미국과 일본 유학파들, 해외 물 묵은 사람들이 다 그랬습니다. 해외에서 물 묵고 들어온 사람들. 그래서 신식 교육 받았다고 이렇게 온 사람들이 홍인간을 어때요? 반대를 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보면? 응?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앞장선 사람이 바로 동경상대에 나온 바로 백남문이라는 인물인데, 팔경일우, 어? 팔경일우다 이래가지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 백남문 씨의 역사관은 중요한 거는 뭐냐면 단군을 인정 안 하는 사람입니다. 역사관이. 그렇기 때문에 이 양반 표현은 팔경일우를 했지만은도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이 백남문 씨의 역사관에서는 단군은 어때요? 없는 인물입니다. 그것 때문에 거기 단군과 관련된 홍인간을 삭제하자고 넣을 수 없다는 쪽으로 어떻습니까? 극렬 반대를 한 겁니다. 자, 그 역사적 사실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시고요. 그리고 이제 적극적으로 참여한 분이 누구냐? 바로 백낙준 씨. 저분은 크리스찬입니다. 기독교 관련된 책도 이렇게 연구서도 내고 보면요. 크리스찬이지만도 나중에 이분이 누구하고 연결을 하느냐면 정은보 선생하고 교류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역사관에 눈이 뜬 거예요. 역사를 눈을 떴기 때문에 백남준 씨는 어떻습니까? 나서가지고 뭐냐? 홍인간을 넣자고 이렇게 계속 강조를 하죠. 자, 이래가 이런 상황을 말씀드리고, 그때 이제 백남문 씨 표현 나오죠 보면요. 그게 뭐냐? 저기 나오죠. 고기에 나온 말이다. 증명할 수 없는 고기에서 나온 말이다. 결국 뭐냐? 단군을 인정 안 하겠다는 말이잖아요. 저 논리 속에서 백남문 씨는 뭐냐?
홍인간을 반대했던 겁니다. 배경, 여러분 사상 배경 자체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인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팔경일우 뜻이 뭐냐? 전 세계가 하나의 집이라는 거예요. 그럼 일본 입장에서는 왜 저걸 외쳤습니까? 천황폐하 만세! 이 세상은 전부 다 우리 천황이 다스리는 지역이다. 이 논리인데 팔경일우가 홍인간 이념하고 같다고요, 여러분들. 홍인간이 팔경일우와 같은 표현이라고? 그래서 제일 밑에 해놔 보면요. 좀 그분들 이거 방송 보면 기분이 언짢을 건데, 팔경일우와 홍인간을 구분 못하는 기본 소양 함량 미달자들, 함량이 미달돼가지고 홍인간하고 팔경일우 뜻도 모르는 사람들이 천황폐하 만세가 외친 전 세계가 하나의 집이라는 거하고 홍인간하고 같다고 본다는 자체가 같대요. 이거는 참 교육 다시 이 양반들 반대하는 사람들 풀어다가 교육 다시 시켜야 됩니다. 홍인간 교육 다시 시켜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실태를 보여드리는 내용을 여러분들 PPT에 넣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 모 이름을 뺐습니다. 뭐 이 양반이 뭐라느냐면 일본 제국주의의 한국 식민화 정책에 대해서 쭉 이야기했는데 앞에 보시죠. 일본의 식민지 교육은 어떻게 하면 교육받는 조선인들의 일본인답게 만드는 우둔한 노예로 이렇게 이런 쪽으로 하면서 아주 일본을 까요. 일본을 깝니다. 까놔놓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죠. 일본 제국주의 정책에 고분고분 잘 따르는 인간을 만들어내려고 했다. 일본 조선 총독부는 이걸 위해서 역사관 교육을 시킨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뒤에 보면 어떤 내용이 있느냐. 이 양반이 쓴 글인데 식민지 지배를 받다가 해방된 나라에서 당연히 크게 생각할 좀 민족 해방운동 이야기하면서 어떻습니까? 뭐가 나오느냐. 홍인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이 뭐냐. 식민지 교육의 냄새가 난다는 쪽으로 글을 써놨어요. 여러분들. 이런 글을 보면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걸 잡아넣냐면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나라 국민들을 만나가 제가 이야기를 나눠보면 식민사학, 식민주의, 친일 대단히 싫어해요. 그런데도 나중에 그 양반이 이야기 하는 거 들어보면 본인이 식민사학을 이야기하고 있는데도 식민사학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국민들 대부분입니다. 이 양반도 똑같은 실례예요. 똑같이 자기가 일본 제국주의 정책이 뭔지 식민화 정책이 뭔지 까놔놓고 어떻습니까? 박살을 내놔놓고 끝에 뭐냐? 홍익인간도 친일파다, 친일파의 논리다. 이런 식으로 어떻습니까? 글을 써놓은 내용입니다. 자, 이런 만들어놨는데 여러분들 한국 식민화 정책이 뭔지 아시죠? 논문에도 한국 식민화를 언급했더라고요. 이거요, 우리나라 국민들 모릅니다. 한국 식민화 정책이 뭔지. 일본이 우리나라를 딱 먹자마자 1910년에 먹자마자 뭔 짓부터 했는지 압니까? 간부에 우리나라 주요 사서 문화 관련돼서 약 51종을 어떻습니까? 압수수색하는 간부가 나갑니다. 딱 나라 뺏자마자. 그러면서 뭐래 보면요, 한국에 있는 역사책을 모든 것을 소각하고 빼내면서 자기들이 만든 역사책을 가르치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1920년 심상수학 국사입니다.
자기들이 만든 국정교과서를 우리 국민들한테 1920년대, 20년에 딱 가르치기 시작해요. 여러분들 핵심이 뭐냐? 여기 보이죠? 초등학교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 저 뒤에 뭐가 붙어 있습니까? 황 2600년에 써놨죠. 저게 바로 어때요? 황민화 정책의 가장 핵심. 황민화 정책은 일본이 우리를 탄압했다. 이거 아니에요. 일본은 어떻게 했냐? 조선 총독부는 이 조선 놈들은 때리 잡아도 총으로 죽여도 어때요? 굴복 안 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이 민족을 굴복시키는 방법은 딱 하나다. 조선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단군만 지우면 성공한다 이거예요. 이게 조선 그 총독부가 그렇습니까? 그 양반이 한 말입니다. 직접. 총독이 한 말입니다. 조선 사람들을 잡는 방법은 뭐냐? 오직 하나다. 식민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총칼로는 안 된다. 뭐냐? 오직 하나. 머릿속에서 단군을 지우게, 단군을 부정하게 만들면 이 국민은, 조선 사람들은 우리 식민이 된다. 요게 한국 식민화 정책의 제1번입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어때요? 결국은 뭐냐? 한국 식민화 정책은 황국사관이라고 자기들이 말하는 천황 중심의 역사관을 가르치는 역사관이죠. 그 결론의 핵심은 뭐냐? 단군 조선 부정입니다. 제가 학회들 들어가 보면 답답한 게 뭐냐면 다 학자들이 식민사학을 까요. 식민사학을 까는 그놈이 단군을 부정해. 제가 식민사학을 하고 있는 줄도 몰라요. 이게 우리나라 학자 꼬라지입니다. 가보면. 그러면서 일본 식민사학은 대단히 비판을 많이 합니다. 어? 한국 식민화 정책의 가장 핵심이 뭐냐? 단군 부정하는 거예요. 조선 사람들. 이걸 성공하면 영원히 식민으로 삼을 수 있다 이겁니다. 보면. 그래서 우리나라 역사책부터 걷어들이고 자기들이 만든 역사책을 본격적으로 가르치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이런 걸 모르니까 어때요? 앞에 누구 학자처럼 어떻습니까? 일본을 팍 까면서 뭐죠 보면 아까 글 쓴 사람. 그러면서 홍인간이 친일의 냄새가 난다고. 지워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다시 이제 임시정부 수립 이후에 교육법 제정기에 논란이 일어나는데 그때 어떻습니까? 문교부 장관이신 안호상 어떻습니까? 장관님 나서가지고 이것을 한 칼에 정리를 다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쉽게 말하면 홍인간이 우리 역사에 어떤 그대로 정립이 됐죠. 임시정부에서. 자, 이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요. 홍인간은 여러분들 삼국유사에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죠? 명시되어 있고 제왕운기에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건국의 이념으로서 제왕운기, 그 다음에 조선 왕조실록, 단종실록에도 홍인간이 등장을 합니다. 다 등장하고 있고 보면요. 그리고 이거를 여러분 처음 보시는 분 있죠? 1942년 3월 1일 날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3.1절 선언문을 발표하면서 우리나라 역사관을 국통을 바로잡은 문구입니다. 요거요, 그동안 다 공개, 제시됐는데도 아무도 우리나라 학자들 중에 한 놈도 요걸 이야기 안 했습니다. 지금까지. 왜? 자기들이 우리나라 역사책에 이만조선 한사군 가르쳤잖아요. 그죠? 이리 가르친 사람들이기 때문에 임시정부에서 벌써 42년에 우리나라 역사는 요렇다라고 딱 정립해놨는데 요걸 지금까지 공개를 안 했어요. 보면. 데이터로 만들어 놓고 여기에 뭐가 나옵니까? 우리 민족은 단군이 아니라 아까처럼 단군 이전에 황국부터 나와가지고 단군을 거쳐서 대한민국까지 국가 주권은 한민족에 의해서 계승되었고 전국가 인격을 보존하였다고 줄을 딱 꺼버렸죠.
저 역사관이 광복 후에 우리나라의 교과서에 들어갔다면 지금 위만조선 한사군 절대로 안 가르칩니다. 없잖아요, 이게 역사에. 어디 여기 위만조선 한사군 어디 있습니까? 왜 지금 대한민국을 만든 임시정부에 어떻습니까? 저분들이 만들어 놓은 역사관을 부정하고 위만조선 한사군을 왜 가르치냐 말이에요, 우리나라 학자들이. 그죠? 자, 여기에 벌써 1942년 다 정립해놨습니다. 정립해놓고 광복군들 보십시오. 광복군들도 홍인간 다 외치죠. 근데 여러분들 오늘 중요한 거 문구 하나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1941년 10월인데 제일 밑에 뭐라고 나옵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 헌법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는 문구가 들어있다는 거 아시죠? 그게 구체적인 게 뭔지 아십니까? 요것도 언급 안 해요. 왜? 지금 대한민국을 태극기 촛불로 나눠가 싸우게 만들려고 요걸 언급을 안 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이거 보면 아세요. 1941년 밑에 보십시오. 광복군이 밑에다가 또 임시정부의 모든 문서를 비교하면 제일 밑에 문구가 뭐가 나오죠? 대한민국이 등장하죠. 여러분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국호가 대한민국이라는 거 아마 오늘 머리 털라고 처음 들어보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대한민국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법통을 계승한 겁니다. 임시정부의 모든 문서는 밑에 보시면 전부 다 대한민국 몇 년으로 다 나가요. 임시정부 몇 년이 아니에요. 그때부터 대한민국이 다 나가고 이승만 대통령도 사인할 때 밑에 뭐냐? 대한민국 몇 년으로 다 나갑니다. 근데 이걸 공개를 안 해요. 왜? 이거 공개하면 또 여러 가지 또 문제 생기니까. 하지만 여러분들 임시정부 법통을 계승했다는 의미가 어디까지를 말씀드리는지 오늘 이해하시겠죠? 저렇게 모든 것이 정립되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을 이야기를 잘 안 하려고 합니다. 왜? 이거 가지고 자꾸 정치 문제하고 또 싸우는 문제 발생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문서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대로 임시정부의 모든 문서도 밑에 보시면 대한민국 몇 년으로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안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임시정부 강령 41년 강령에 말씀드렸죠. 홍인간은 우리 민족이 지킬 바 최고의 공리다. 이렇게까지 그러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 대한민국이 뭘 가르쳐야 됩니까? 홍인간을 최고의 어떤 지킬 바 공리라서 지금 국민들이 인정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왜 이걸 이번에 삭제하자고 하는 겁니까? 자기들이 국민들 대표입니까? 21명이? 그죠? 논리를 본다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강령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헌법 전문에도 기미 3.1 운동하고 유구한 역사 전통, 우리 역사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1958년 문교 개관에 문교부에서 아예 줄을 껐습니다. 이번에 이 내용하고 또 반대 내용이 나왔죠. 문교부에서 뭐라 했습니까? 58년에 홍인간은 결코 편협하고 고루한 민족주의 이념의 표현이 아니라 인류 공용의 뜻으로 민주주의의 근본 정신과 부합되는 이념이다. 다 잡아놨잖아요. 아시다시피 토인비 선생, 뭐 제가 말하다 너무너무 잘 아시죠? 토인비, 게오르규 신부, 그리고 임만열 교수님, 그리고 어떻습니까? 최근에 어디까지요? BTS.
저는 그 양반들이 이번에 홍인간을 삭제하자고 하던 사람들은 저 BTS의 저 말을 이해했는지 모르겠어요, 보면요. 어? 유엔 연설할 때 너를 우리부터 사랑해야 된다는 거. 이게 결국 홍인간의 정신을 그대로 대변해 준 거잖아요. 그러면서 세계 사람들이 마음에 감동을 줘가지고 하나로 묶는 한류 문화를 만들어냈는데 홍인간 삭제하자는 사람들이 BTS의 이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아, 추상적이라고 또 표현해야 되겠지. 추상적이라고. 응? 참 말도 안 되는 논리 속에서 이번에 이런 일이 발생했고요. 그래서 홍인간 이념은 계승하는 자체가 뭐냐? 대한민국과 한국인의 정체성을 확인하는 바로미터다. 그죠? 그리고 홍인간 삭제 자체가 어떻습니까? 한국인을 부정하는 제1의 논리입니다. 반대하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국사교과서 지금 금정교과서가 나왔죠. 금정교과서의 거의 99%는 홍인간 다 삭제했습니다. 여러분들 모르죠? 우리나라 홍인간 안 씁니다. 지금 역사책이 이제 조금 있으면 다 빠집니다. 그리고 단군요. 단군 우리나라 인정 안 합니다. 여러분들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단군을 인정한 적은 뭐냐? 2007년부터 2009년까지 단군이 고조선을 건국하였다 한다. 그게 2년 정도 통용되고 그 뒤에 다시 빼가지고 단군 신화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우리나라 국사책이 전부 다 뭐냐? 단군을 고조선을 완전히 없애는 쪽으로 역사 서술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향성은 저런 분 잘 아셔야 될 게 지금 국사책에 나오는 고조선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단군조선 아닙니다. 그러면 금정교과서에 걸린 교과서에 기술된 고조선은 단군은 그냥 한 줄 들어가는 거고요. 나머지는 뭐냐? 이만조선 한사군입니다. 우리나라 국사교과서의 고조선은 이만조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단군 아닙니다. 이 현실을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중국에서 만리 동북공정할 때 여러분 어디까지 왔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만리장성요, 황해도까지 다 꺼가지고 전 세계 다 발표해가지고 끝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한사군이 평양에 있었다고 가르쳤기 때문에 한사군의 식민지 북한은, 그리고 그 나라 위나, 그 후에 위나라의 식민지, 그 다음에 진나라의 식민지가 돼가지고 북한 영역 자체는 우리 한국 고대사에서는 원래부터 뭐다? 중국의 식민지 땅으로 다 표기됐고요. 이것이 시진핑이 누구한테 말한 겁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말했던 바른 내용입니다. 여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결론이 뭐냐? 2020년에 동북공정을 끝내면서 중국이 어떻게 했냐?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고조선, 고구려, 백제, 발해, 부여사가 중국의 속국사로 다 들어갔습니다. 지금 교과서, 지금 이 지도는 여러분들 중국의 지도책에 그대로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중국 학생들이 배우는 교과서에 요 내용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해가지고 원래 한국은 원래부터 중국의 식민지라고 지금 중국에서는 교육이 다 들어갔습니다. 이게 동북공정인데 우리나라 학자들이 지금까지 아무도 안 나서는 이유가 뭐냐? 뭐겠습니까? 자기들이 이만조선 한사군을 가르쳤기 때문에 쪽팔려서 못 나오는 겁니다. 대응 논리가 없어요, 우리나라 학자들은 이제. 그래서 동북공정 지금 그냥 아무 속수무책으로 아예 다 당하고 이제 김치 한복요. 여러분들 김치 한복 뺏긴 지가 10년 전입니다.
중국은 김치하고 한복, 추석까지 중국의 문화유산으로 등재한 지가 약 10년 전에 다 등재 끝났습니다. 이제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모든 역사적 작업을 하나하나 보따리를 풀면서 한국한테 어떻습니까? 한국을 시험하는 겁니다. 한복도 보여주고 김치도 보여주고 한국이 반응이 어떤지를 본다는 게 이거예요. 작품은 벌써 다 만들어 놓고 아마 제가 이 나간다면 아마 다음에 중국이 올림픽을 할 때 이제 단군도 자기들 거라고 이제 역사의 이야기를 아마 꺼내올 수 있으면 나올 수 있고, 아니면 홍인간 이념을 중국의 원래 이념으로 주장할 날도 멀지 않았다. 저는 이리 생각합니다. 예, 지금 역사에 우리나라 한국 사회 분위기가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거, 자, 우리는 뭐다? 아까 임시정부에서 선언한 것처럼 어떻습니까? 단군 조선, 대한민국까지 우리 주권은 우리가 이어온 나라고 보면요. 그렇기 때문에 국신, 우리 역사의 어떤 건국이념인 홍인간은 어떤 이유로든 부정할 수 없습니다. 부정한다는 자체가 반민족적이며 반국가적 패륜이고 스스로가 대한민국 국민을 포기하는 행위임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